두경민 올라갑니다. 두경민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좋아요.
시간 사 초 두경민 받아냈고 두경민 두경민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뛰고 있습니다. 오픈 기회 두경민의 석점 정확합니다.
네.
그대로 갑니다. 자, 삼 대 일 outnumber입니다. 두경민 누구보다 빠르게 정교한 점퍼가 성공했습니다. 두경민 정순하고 쏩니다. 득점 성공합니다.
네.
두경민 멀어지면서 공격 준비합니다. 크로스오버 이후에 두경민 두 명 찢어놓고 올라갑니다.
어우.
떨어집니다. 반대편 코너 봤습니다. 오른쪽 코너입니다. 두경민의 석점 들어갑니다.
네.
두경민의 석점포 준비합니다. 빠져나온 이후에 두경민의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중요한 순간 스텝 여러 차례 몸을 흔들면서 베이스라인 점퍼. 오늘 경기 첫 득점은 두경민입니다.
좋아요.
십삼 대 사십육입니다. 뒤로 물러나면서 코너 석점 만들어냅니다. 디비 두경민. 두경민 돌파 감행 레이업까지 레이업까지.
좋아요.
두경민 top으로 이동합니다. 순간적으로 율리자 날아오르면서 석점포까지. 십 승을 선착할 수 있는 서울 에스케이고요.
좋아요.
두경민이 날아오르면서 석점포.
자, 스크린이 네.
자, 직접 맞춰놓고 지금 샌디는 움직임이네요.
네. 급하거든요.
그렇죠. 네. 두경민 김종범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네.
사이드 공간 이겨내 두경민입니다. 칠 초 남았습니다. 과감한 rim attack 이후에 돌파 성공. 상대 frontcourt로 두경민 stop jumper 두 점 bank shot. 열 점 차. 스크린 활용하면서 두경민 stop jumper bank shot 쏴드립니다. 안 되는 시간대인데요. 두경민 왼쪽 이동합니다. 사이드 스텝 이후에 석점을 꽂아넣습니다.
네, 들어갔어요. 어, 네, 맞습니다. 어우, 먼데요.
자, 먼 거리 두경민의 deep three!
어우, 들어갔어요. 네, 치고 들어가서 이제 피벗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지면 더 좋은, 저, 좋은 플레이가 나오죠.
자, 외곽 던집니다. 두경민 안 들어갔고 아, 득점! 마지막까지 칠 점 차까지 달아난 창원 엘지입니다. 이번에는 두경민의 석점 응수합니다.
네.
두경민 빠르게 나오면서 봤습니다. 롱 스크린 받고 두경민 안쪽 돌파 득점 and one!
좀 떠줬어야 되는데.
이번에도 롱 쓰리 두경민 한 점 차!
어우, 네. 자,
그리고 이어지는 두경민의 석점포! 새로운 등번호 삼십오 번과 함께 출발하고 있는 두경민의 오늘 경기 석점포가 삼 쿼터에 지금 경기 분위기를 조금 바꿔놓고 있습니다. 자, 이 석점 들어가면서 이제 점수는 오십구 대
활동량도 많지만 쓸데없는 움직임이 없는 선수입니다.
네. 자, 두경민의 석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두경민의 석점포. 자, 두경민. 자, 수비 끌고 나와서 던졌습니다. 석점 명중.
많이 떨어지는 팀인데 오늘 상당히 좋습니다.
두경민 베이스라인 점프슛 들어갔습니다. 김치가 커버를 해줬고요. 두경민 석점 들어갑니다. 자, 김태술이 두경민에게 자신감 있게 석점 들어갑니다. 동점 쓰리포인트 두경민. 두경민 라건아가 끌려 나왔습니다. 먼 거리, 먼 거리 석점 터집니다.
우와.
두경민.